최근 도심에서 경험하기 어려운 농촌 체험이 여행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수요에 힘입어 정부가 여러 가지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합니다.
올해 전국 마흔 곳의 마을을 선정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최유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흙을 담고 파릇한 이파리를 만져봅니다.
이걸로 꼭꼭꼭 아프지 않게 콩콩콩 눌려주세요.
농장에 견학 온 열네 명의 네 살배기 아이들이 알로에 모종 심기에 한창입니다. 수십 가지의 식물을 오감으로 베어보는 시간도 가져봅니다. 이렇게 심은 알로에 모종은 집으로 가져가 반려화분으로 키웁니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도 농장 체험을 통해 바쁜 일상에서 지친 마음을 달랠 수 있습니다. 총 오천 평 규모의 농장을 운영 중인 이곳은 알로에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해 제공 중입니다. 특히 소규모 가족 단위 방문객을 대상으로 한 초콜릿 만들기와 치유농업 등이 인기입니다. 지난해에는 정부 사업 중 하나인 소규모 농촌체험 프로그램 지원 대상에 선정돼 우수 인증도 받았습니다.
알로에 꽃을 본다든지 또 다양한 형상의 이제 알로에들을 봤을 때 평생 처음 보는 광경이라는 이제 그런 반응이 많습니다.
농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 중인 이 프로그램은 올해도 이어집니다. 정부는 체험 콘텐츠 발굴 지원 대상에 올해 마을 마흔 곳을 선정했습니다. 강원 횡성 고라데이 마을과 경기 이천 산수유 마을 등이 꼽혔습니다. 지난해에는 해수욕장과 숲에서의 힐링, 블루베리 묘목 심기, 비파 체험 등이 인기를 끈 바 있습니다.
획일화된 그냥 공급자 중심의 그런 컨텐츠들이 아니라 수요자들이 뭘 원하는지를 공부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프로그램들을 개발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지금 저희의 사업들의 전반적인 방향이고요. 여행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하고 홍보하고 네, 이렇게 지원을 계속해서 해 나갈 예정입니다.
선정된 곳은 콘텐츠 개발부터 홍보까지 마을당 최대 삼천만 원의 지원을 받게 됩니다. 식도락과 런케이션, 뚜벅촌형 등 유행에 맞춘 프로그램을 오는 유월부터 선보일 예정입니다. KTV 최유경입니다.